하세요. 방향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음, 음,
내려놔봐요.
음, 음, 음.
아니, 스트리밍을 켰- 켰잖아요, 벌써.
기기를 다시 확인하세요. 이게, 이게
그걸 돌려요, 그거. 음. 회전 여기, 여기 어딘가 있잖아요. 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음.
여러분, 제가 사랑하는 형이 먼 지방에서 와가지고요. 한번 여러분들에게 실방을 갑자기 하고 있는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못하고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오랜만에 실방하는데 친한 형이 지방에서 왔어요.
어제 꿈에 보았던 이름 모를 너를 나는 못 잊어. 본 적도 없고 이름도 모르는 어느 가 만났던 여인이여,
제 친한 형이 지방에서 왔어요.
이 밤에
가지고 여기 서울 구경하고 오느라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농사 짓느라고 뼈만 쪽쪽 말라가지고 그냥 뼈까지 말랐냐 보니까
어디선가 본 듯한 바로 그 모습, 떠오르는 모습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잊었었던 사람 어느 밤 만났던 여인이
안 바꿔도 되겠는데요? 됐어요?
어느 밤 스쳐간 사람이여
눈 십삼 님 반갑습니다.
내 눈을 뜨면
네. 골드버님 반갑습니다.
꿈에서 깰까봐 눈 못 뜨고 그대를 또 보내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이 밤, 막걸리 한 잔 함께.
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엔 깨어와요.
어, 라이브야?
내 눈을 뜨면
성훈아, 이런 재미야. 이 남자는 이런 재미가 없으면 안 돼.
아, 그럼.
사라지는 사람이여 나 눈 못 뜨고
사람이. 이건 좀 네가 한번 이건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
이 멋이 없으면 안 되는 거야. 그죠?
그대를 또 보내
이 멋이 없으면 안 되죠. 이런 낭만이 없으면 안 되죠.
그럼요. 이거 안 써도 되는데.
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에
차라리 어유를 조금, 어, 조금만.
새어와요. 이 밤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 내가 앉아드릴게요.
어디선가 본 듯한 바로 그 모습 떠오르는 모습 잊었었던 사람 어느 가 만났던 여인이여
성훈아, 이러면서 갈 때까지 가는 거야, 또.
어느 밤 스쳐간 사람이여 내 눈을 뜨면
이러면 기타 한번 잡으면 두 시간이야.
그럼.
꿈에서 깰까봐 눈 못 뜨고 그대를 또 보내.
야, 조금 어떻게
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에
핸드폰
형이 벌써 오십만 원씩
태어와요. 난 눈을 뜨면
잡아오라고 씨발 형한테 그래. 이렇게 전화번호 아니 전화번호 줬는데
사라지는 사람이여
전화번호 모른다고?
내 눈을 뜨고
한국 전화번호 아니면 벌써 내가 잡아서 죽여버렸지.
그대를 또 보네.
이 새끼가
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엔
대단하네. 한 일주일만 살아, 일주일만 살아.
뭐라고 이 씨발.
태어와요.
그 지랄했던 야, 형이 있다. 한국 들어올 때도 아, 너 아니? 왜 들어왔는지. 한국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왔는지 알아? 이번에 들어올 때?
몰라.
저는 하는 시간이 없어요.
야.
제 맘대로입니다. 이해해 주세요.
보니까 보니까
아니면 길거리니까. 예.
얼마나 뚜껑이 열렸냐 그게 씹어먹을 새끼야.
아,
목소리 그 정도면 잘 나오네. 물론, 물론 예전 같진 않지만.
아유, 그 무대야 무대. 어,
형!
잠깐 쉬었다가 쉬었다가.
형!
어, 미쳤다. 어.
뽀뽀뽀 한 번 해줘, 뽀뽀뽀!
아, 뽀뽀뽀 컬러링, 컬러링.
<laughs> 형! 거기서 하잖아, 맨날.
조심해, 넘어질까 봐.
안 넘어져 그렇게 놔두면 돼.
어? 아니, 대형도 하잖아, 형. 뽀뽀뽀.
물론 예전만큼 아닌데 안 올라가긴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나오네.
엄마가! <laughs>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야.
형.
저걸 갖고 이렇게 도망가잖아.
야, 비 쏟아진다.
아, 좋아요.
이러면 복이 없어. 이렇게 많이 쏟아지면.
오늘 아, 아니구나. 아, 씨.
<laughs>
라이브인데. <laughs>
어제는 별이 졌다네. 나의 가슴이 무너 졌네. 별은 그저 별일 뿐이야. 모두들에게 말하지만 오늘도 별이 빛나네. 나의 가슴이 무너졌네.
버스로만 가는 방법이 있고, 봐봐, 여기 와봐.
벚꽃 내릴 때
별이 지면 하늘도 슬퍼.
지하철역 가서
이렇게 비만
아니, 지하철역이 아니고 왜 지하철역이야?
서울역까지 가잖아.
내리는 거야.
뭔 소리야? 어디서 갈아타고 가야지.
나의 가슴 속에 젖어오는 그대 그리움만이 이 밤도 저 비 되어 나를 또 울리고 아름다웠던 우리 옛일을 생각해보면 나의 애타는 사랑 돌아올 것 같은데
비행기를 자주 다니고 갈아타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버스 시간이 있는데 열한 시 반 막차.
종로 일가 갈래?
나의 별은 사라져가고 어둠만이 짙어가는데 나의 별은 사라지고 어둠만이 짙어가는데 어둠만이 깊어가는데
그러니까 종로 일가까지 가서 거기서 N 타고 가야 돼. 열한 시 반부터 움직이잖아, N.
열두 시 이십 분까지 공연하고.
열두 시 이십 분 전에는 없어?
이십칠 분까지. 아니, 막차가.
어, 여러분들 많이 계시네요. 이렇게 안 나가시고. 예? 아유. 이제 눈이 좀 안 좋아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예. 아, 몇 시 하는 건 없어요. 저는 대학로에서 몇 시 하는 건 없고요. 그냥, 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거기는 공연장이 아니고 그냥 바깥이기 때문에, 예.
보통은 언제쯤 하고 싶어지세요?
아, 형, 그 가, 가자마자 하고 싶은데 시끄러워, 가자마자. 가기 전, 가자마자 시끄럽게 하니까, 대학로에서.
아, 그, 대학로는 언제 나가세요?
대학로 토요일 일요일 나가지.
예. 근데 비가 오면 어떻게 해요?
음. 비가 오면 나, 안 나가는 거지, 뭐. 그런 지가 지금 삼십 몇 년째인데, 뭐. 아, 오남트럭님, 오남트럭님, 어, 야, 주황산 산돼지, 어, 복돼지, 너는 지금 이 시간에 안 자고 여길 돌아 있냐.
주황산 산돼지라고 하면 주황산이 어디?
저, 저기, 저기, 홍성, 아니, 청송, 청송.
아니, 청송은 교도소인데?
경북, 경북 청송.
청송 일 교, 일 교, 이 교, 삼 교가 있지.
교도소만 있는 게 아니지. 청송이 거기가,
<laughs> 너 왜 이렇게 잘하니?
아, 누, 누구한테 얘기 들었어?
청송이 거기가
<laughs>
들어가면 오래 걸려.
일 교, 이 교, 삼 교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가 그 사과밭이 유명해가지고, 우리 오늘 먼 데서 먼 길을 한 우리 저, 어, 리안 형, 아, 먼 데서 왔어요.
<laughs> 잘 못 나와, 거기.
아주 오랜만에 보고. 어.
청송 터미널에서 시- 버스 택시 타고 한 사십 분 가야 돼.
야, 근데 청송이 도대체 그 행정구역으로 어디야?
근데 지금
경북.
경북이야?
경북.
경북 청송.
아, 머네.
존나 멀어.
나 형은 지금 두 시, 두 시, 두 시 몇 분인 줄 알았더니
내가 얘기한 청송 터미널에서 택시 타고 사십 분이야.
난 청송 터미널이 어딘지도 몰라.
열한 시 좀 넘었네.
거, 거기서 정문 열어놓고 도망가. 그래도 다 터미널 가기 전에 다 잡혀. 못 걸어. 애들이 쓰러져.
청송 여기서 가려면 엄청 멀걸.
졸라 멀어.
형, 여기서, 여기서 세 시간 반.
경북.
근데 안동까지 케이티엑스 타고 거기서 그냥 가면 돼.
아,
형, 근데 형은 어떻게 이렇게 살아?
형, 청송 교도소에 있다 왔으니까.
아, 거기 가서 노래했어?
노래했지. 청송 교도소 거기.
나 청송 교도소는 안 가본 것 같아. 나, 나 공연하러 교도소도 다 가봤거든?
나도 안 가봤어.
청송은 안 가본 것 같아.
형, 내가 의정부 교도소에 십몇 년쯤에 장기수들 자살 방지 차원에서 뭐 레크레이션 해달라고, 레크레이션.
형, 의정부는 구치소 아니야?
가자.
아니, 교도소야.
아, 아니, 교도소야. 거기, 거기
거기에
너 저기 뭐야.
갔었는데,
관한 건 내한테 물어보면 다 알아.
너 그 김혜수 나오는 영화 있어. 홍콩 가는 영화. 그 뭐지? 그거?
차이나타운.
아니, 그거 말고 차이나타운 홍콩에 나와. 그 사기치러
도, 도둑, 도둑?
아이, 도둑들.
그 도둑들 도, 도둑들에서 김혜수가 나오는 교도소가 그 거기야. 의정부. 의정 우린 입구만 보면 알아.
야, 이씨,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laughs>
<laughs> 너는 참 대단하다.
여기서 우리란? 여기서 우리란?
입구만 보면 알아.
너는 대단하다.
그 의정
의정부 밥이 좋아, 잘 나와.
<laughs> 밥이 잘 나와?
아이고.
분위기 좋아.
형, 한 번 더 들어가. 밥 먹으러.
나 거기 면회 가본 거야.
<laughs> 아이, 뭔 개소리야.
아니, 아니, 이 아우님은 면회라 그러면 안 갔다 왔네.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접견이라 그래서 갔다 온 거지.
접견.
아, 그러니까 형.
접견이지. <laughs>
접견이라고 너무 티날까봐 안 했지.
그 노르웨이, 스웨덴 이런데 거기 교도소 보잖아? 난 진짜 너무 좋아서 월세로 살고 싶다니까.
나 봤어. 거기 공원 있고 호수에서 낚시하고 여자친구
아니 그러니까 월세로
아니, 지, 진짜 그래요? 진짜? 진짜?
그리고 원룸에 원룸.
원룸이고 티비 뭐 냉장고 모든 게 다 있고
야, 너 거기 가라.
난 거기 장기수로 있을 생각
컴퓨터까지. 어.
아,
있어.
<laughs>
예병아, 진짜.
그러니까 난 월세 오십만 원 주고 살고 싶더라니까.
방이 방이 침실 따로 있고 거실
아, 오십만 원만 들어가는 거야?
아, 형, 교도소인데 무슨
조그맣게 있고.
아 죄를 져야지.
돈을 내.
가서 뭘 훔쳐. 가서.
아, 노르웨이 그 정도 거의 최고의 그
<laughs>
어.
거기가 근데 장기수 방이야 그게.
이거 아니야. 선진국 아니야.
거기 형, 거기 가서 잡혀갖고 사는 거야, 그냥.
살인, 어? 테러 일어나는 애들 있고.
아유.
주말에 여자친구 들어올 수 있고.
야.
거기가 그 노르웨이에서 한번 묻지마 시가전에서 왜 이거 쓰고 기관총 갈긴 새끼 있잖아, 어린 새끼.
그런 게 있었지. 어, 어.
그럼 네가 한번 갈겨.
엔간해서 거기 들어갈 수 있겠냐? 거기 티, 티어가 꽉 차가지고.
<laughs>
그렇지. 그 경쟁 경쟁률이
갈 수, 갈 수 있는, 갈 수 있는데 총 살 돈이 없다.
근데 뭐냐면 너는 무조건 얘기해. 나는 거기 가겠다고.
어, 한국의 범인.
아니 얼마나 진짜 좋은지 그게 깨끗하고 좋은지 월세 주고 살고 싶으니까 진짜 우리나라 백만 원짜리 월세방보다 더 좋다니까.
야, 호수에 있는 리, 호수에 있는 리조트 같더라니까, 리조트. 그냥
아, 내가,
진짜야 진짜.
창, 왜냐면 창살이 없어 일단. 창살이 없- 어 창살이 없고 큰 그냥 그 타운이야.
창살이 없다고?
그, 그 전부 다가 도, 교도소인 거야 전부 다.
무슨 뭐 그렇지 뭐라
나는 자연인이네, 완전히.
그 그냥 그냥 빌라 타운 같아.
좀 방해, 방해.
어 뭐 무슨 뭐 어, 여- 뭐 주택 타운 이런 것처럼.
어, 그냥 타운이야.
야.
그 안에서 셔틀버스 돌아다니고 도서관 있고 뭐 저기 막 공원
아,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삽니다. 아, 이게,
교도관은 네가 친하잖아.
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
<laughs>
그리고 호수에서 낚시하고 수영하고.
아니, 교도관은 너가 친하다.
아, 윤십삼 님 일요일날 마련에 갔었는데 안 계셔서
도시랑 똑같이 내가
야, 근데 대화는 되냐?
허전할 때가, 사실 제가 일요일날 대학로 갔었거든요. 갔다가 좀, 좀 빨리 왔었습니다.
나랑 동갑인 애가 있었어 성동에. 나랑
빨리.
아니, 그 나라에.
좀 이른 시간에 갔다가 그냥 커피 한, 차 한 잔 마시고 그냥 왔어요.
교본이라는 게 있잖아.
<laughs>
교도 교도
차 한 잔 마시고 한 삼십 분인가 한
그리고
행정이라는 게 거의
시간 있다가 그냥 왔었어요.
그리고
예.
correction이라고.
그 그 안통하면 저 통역하는 사람 무료로 고쳐줘 걔네는.
그리고 늘 뭐 필요한 거 없냐 그러고, 어, 뭘 도와줬으면 좋겠냐 그러고.
어 물어보고.
야, 좋으네.
야, 너는 좋겠다. <laughs>
가고 싶다 씨.
내가 사는 방보다 한, 한, 한 이만 배 좋아.
이백 배 좋아, 이만 배.
그리고 방도 내가 사는 방보다 한 열 배 더 커. 훨씬.
그리고 월세도 안 내고?
월세도 안 내고 밥 잘 나오고.
<laughs> 애가 밥도 먹여주고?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돼 있어.
아, 오남트럭, 아유, 반가워요, 오남트럭님.
하루 외국인은 다 프로그램이 있어. 혼자 뭐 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혼자서 시간 깨야 되잖아.
반갑습니다.
독방에 들어가면 혼자 시간 깨야 돼. 또 운동이라도 하려 치면 자 운동하지 마세요. 땅땅땅땅 치고 가잖아.
운동하지 말라고?
운동 못하게 해, 무조건.
왜?
못하게 해, 방에서.
골드분님 반갑습니다.
방에서 운동 못하게 해. 절대 안 되고.
아니, 뭐 밖에 나가서 운동하는 거 아니야?
운동 시간 딱 한 시간 주지.
그러니까.
방 안에서 운동하다 보면 징벌 사유야.
아니, 아니, 푸시업을 해도 안 돼?
징벌 사유야.
헐.
징벌.
조한상 복돼지, 복돼지 반가워.
아니, 그 이유가 있을 거야.
아, 그냥 방 안에서는 교도 행정과가 방 안에서는 그냥 정복 입고 딱 앉아 있는 거야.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 거야?
가만히 누워서도 안 돼. 가만히 앉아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벌을 그게 벌인 거야. 근데 여름에 누가 가만히 앉아 있나 웃장 다 까고
아니, 그게 아니고 기합 받는 거, 원래 푸시업은 기합이잖아.
자기 운동하는 거 쳐갖고 운동하면 안 돼.
아, 운동 아니고 기합.
그러니까 그거는 저, 저, 저 거기 가서 얘기하고 행정처 가서 얘기하고.
이거 기합 받는 건데.
그래, 그러니까 그런 거 그거 알아서 기합 받았어 나와 그래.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와.
아니, 난 그 훈련소에, 어? 군대 훈련소에 한 오백 명이 동시에 하잖아, 보통, 보통. 그럼 이제 기합하면 푸시업을 정신 통일 하잖아.
음.
그럼 나는 그때 보통 한 오십 번쯤 하면, 정신 통일 한 오십 번쯤 하면 반이 쓰러져. 반이 이렇게 쓰러져. 그러면 계속 할수록 십 퍼센트 쓰러져서 내, 나는 한 번도 힘들 때까지 해본 적이 없어. 왜냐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쓰러지면 그만하거든. 백 퍼센트 쓰러질 때까지 안 하거든. 그래서 나는 푸시업을 백 번을 하고 입은 그 상관없는 사람이니까 내가 좀 운동 좀 될 만하면 그만하라는 거야. 나는 애들이 왜 쓰러지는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자꾸 쓰러져. 그래서 뭐 기합을 힘들게 받아본 게 없어. 그러니까 이거 돌멩이 놓고 머리 하는 건 아니지. 그건 힘들지. 근데 이제 어, 푸시업이나 이런 거는 아주 재미있는 운동이야.
원상 공격.
아주 편안한 운동. 그래서 이걸 왜 기합이라고 하는 걸까? 어? 저들은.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면,
성훈아, 밖에 비 오냐?
비 겁나 와. 비 겁나 와.
안 나와? 어.
어, 이거 갑자기 많이 쏟아.
너 운동 못하게 해.
몰라, 난 그,
많이 쏟아.
푸시업 못하게 하고 저, 저 스쿼트를
아니, 끝났어?
아니,
스쿼트라 그러지 이렇게 앉았다
어.
형이 안 보이잖아.
일어나는 그거 못하게 하고 무조건 못하게 해.
안 보여?
원래는 깐깐한 애들은 정복도 입으라 그래 여름에.
어, 아예 지금 했어. 응? 지금 했어.
여름에 정복 입고 앉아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는데 우리 같은 놈들은 러닝 셔츠에 반바지 입고 그냥 자퍼링 하고 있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답이 없어요. <laughs>
누가 지나간다 그러면 창틀에 딱
자랑이다, 이씨. 에휴.
아유, 뭐, 뭐 음주운전으로 갔다 올 수 있지.
그 술 먹고 운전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무단횡단하다고 한 거잖아.
그랬나?
어.
야, 오래돼, 오래돼가지고 내가 그것도 기억 안 나네.
담배꽁초보다 걸려가지고. 어. 제명을
야, 그 술 먹고 운전을 왜 하는 거야?
형, 난 담배꽁초 줍다가 무단횡단에 걸렸어.
담배꽁초를 줍다가?
무단으로, 무단횡단으로.
담배꽁초 주스러 갔다가?
담배를 왜 무단으로 주술러 그래?
<laughs>
그거 저 절도죄는 아니야, 그거?
아니죠.
어.
환경미화죄라든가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야, 중구청 담배꽁초 얘기 나오니까 생각나. 중구청 애들 대단해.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남대문에서 담배꽁초 진짜로 꽁초 무단 투기로 걸린 적 있거든? 그 딱지를 아직까지 보낸다? 그 벌금 딱지.
여러분들 어저께 시청 앞에서 진짜
진짜 그거 없어졌던데?
아직도 보내.
나는 뭐냐면,
그 운전자분에
사면이 안 됐어?
나는 뭐냐면, 이천 년대 내가 차를 가지고 있는데 얘가 누가 운전을 했는지 모르겠는 거야.
의해서 아홉 명, 아홉 분의 안타까운 죽음을 우리는 뉴스에서 봤습니다. 좀 안타깝더라고요.
회사니까.
그래서 오늘 거리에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근데 담배, 그게 네 명이니까 한강 고속도로에서 담배 꽁초를 버렸다고 누가 합의해주면 준 거야.
이 달려오는 차에 조심하는 그런 모습을 저는 느꼈습니다.
차 안에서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담배 피고 버렸다고.
예. 안타깝죠.
근데 나한테 계속 달라고 그러더라고. 강남구청에서.
서, 서서
차주를 다 날라가지.
어.
얘기하다가 죽은 참변이니까.
안 냈거든? 없어지는데?
승진 축하다가 너무 빨리 승진해서 하늘로 가셨네요.
나는 없어졌다가 주민, 난 주민등록이 말소가 됐잖아. 안 생기잖아.
예.
생기면 날라오는 거 그 주소지로.
안타깝다, 안타깝네요.
뭐, 물론 내가 내 사람도 아니지만.
저도 오늘 뉴스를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어.
조심할 곳이 없어요.
마포구청에서 또 압류 들어왔다 통장.
운명이죠, 뭐.
마포구청은 뭐하니?
안타까운 운명.
주차. 주차 이거 이십 몇만 원 했어.
주차 위반이? 주차 위반을 네가 많이 했구나.
여러 번 한 거지.
<laughs>
시간 금방 간다 여기 있으니까. 노래 못 들으니까 그냥 훅 가네.
형, 형 얼굴 보여요, 여기.
음.
여러분, 그 몽따주가 별로 안 좋죠? 예.
형, 형 왁구 불량이야.
야,
아니, 몽따주가 별로 안 좋아요?
아까 애들한테 인상 쓰니까 애들 뭐 안 움직이잖아. 가만히 있어가지고.
내 집 보여.
<laughs>
그러니까 내가 형한테 얘기했잖아요. 여기 젊은 애들, 여기 성대 애들, 여기 연극영화과 애들 많잖아요. 형, 전집에서 형 이거 하면 여기 애들 에스엔에스 이러면 난리 난다니까.
아, 또 나오네.
진짜야. 그러니까 첫째로 와서 야, 이거 장사 잘 되겠다.
아, 헛소리 형네.
얼굴이 벌게지려고. 벌게, 벌게? 안 벌게? 안 벌게.
또 어저께 그런 참사가 나가지고 오늘 시간이 더 없어.
그, 아니 어제 아니 그 사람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사고잖아.
음, 술 먹고 일이라 그거?
어제는?
누가?
아, 어제 몰라? 형님?
어제 뭐?
시청 앞에서 사람
몰라?
아, 그거?
응.
버스 운전 기사였다며 형이.
도라이지.
기사 여, 였다가 아니고 여, 일하고 현재 뭐야?
어, 현재 근데 쉬는 날 그런 거잖아.
어 경기 경기 버스.
야, 그게, 그게 태극기 아니야?
근데 사십 년간 운전한 양반인데.
어.
태극기 아니야? 태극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야, 무슨, 그건 뭔 소리야, 그건 또?
이건 몰라?
태극기 부대인 줄 알았구나.
운전수가 태극기 아니냐고. 난 그걸 물어보는 거지.
모르지?
<laughs>
그 저 자기
결혼식, 그 칠순잔치, 거기, 어, 형 칠순잔치 갔다 오는 건데.
자기 자기 형.
내가 볼 때
실수잔치 갔다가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그러니까 술도 안 먹었거든. 그러니까
어, 왜 그러는 거야?
그럼.
아니 왜냐면 갑자기 뭐 시-
자기는 급발진이라 그랬는데
급발진.
아니 그러니까 뇌 뇌경색
자기는.
뭐 뇌출혈이나 뭐 뇌경색이나 뭐 이럴 수는 있겠지.
이게 뭐 심장 뭐 이런 뭐가 아니 그것도 아닌가 봐.
그거는 병원에 입원하면 바로 표가 나지.
그치 그런 건 아니니까 이게 아- 어
어, 아니니까 안 나오지.
그럼 도라이지.
내가 볼 때,
아니 그러니까 뭔가가 이상하잖아.
걔는 도라이잖아.
내가 볼 때 그 형 생일잔치라 그랬잖아.
이유가
생일잔치에서 마누라가 족같이 한 거야.
아니 그렇다고 그걸 그렇게
어, 어, 아니
아니, 근데
하냐고.
그러다가 싸우다가 못 본 거야.
거기서, 조선호텔 거기서 딱 나오자마자 거기가 일방통행인데,
아홉 명.
호텔에서 그, 나와가서 그런 거지.
거꾸로 들어온 거야, 거꾸로 들어온 거 아니야.
그러면 소공로 얘기하는 거지 지금?
어디 호텔에?
어, 소공로 쪽으로.
조선호텔에서 칠순 잔치.
조선호텔
조선호텔?
어,
나오자마자 시청 쪽으로 안 나가고 반대로 나갔다는 거잖아.
반대로, 반대로, 어.
그럴 수 있어. 그러면 그 역주행에서 사고 난 거니까.
역주행해서.
잠깐만, 그 조선호텔은 일방통행인데?
그 일방통행,
그러니까 그 시청으로 가는
이쪽으로 오면?
그 거꾸로 들어간 거
일방통행이잖아.
어!
아니야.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조선호텔 나와가지고 반대로 저 명동 쪽으로 꺾어버린 거야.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저쪽으로.
그러니까
미친 새끼네.
소공동 쪽으로.
순간적인 판단이 잘못될 수도 있어, 그게.
어, 거기선 가능해.
어.
하지만 그러면 가다가 서던가 그러면 되는데 그걸 그냥 밀고 갔다는 게
아니
밀고 간 거잖아.
이해가 안 돼.
횡단보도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치진 않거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어, 뭔가 이상해.
보통은 차하고 받지. 차하고 받지.
근데 일방통행인데 일방, 일방적으로 오는,
사람 치면 죽는 거 뻔히 아는데 뭐.
음, 얘기 좀 해봐.
그, 바- 거기서 오는 차가 없었던 거야, 또.
왜 그랬는지.
그냥 내가 볼 때 마누라하고 싸운 거야.
어? 그 순간에,
와이프.
어.
어.
차가 있었으면 막 부딪히고 죽어났을 거야.
그냥 이러다가 사고 난 거야. 에휴, 씨발 이러다가.
와. 근데 너무, 너무 큰 사고잖아,
너 아까 어?
아,
아까 아까
이거는.
그래가지고 몇 명 죽었잖아.
형님한테 어 왜 그랬어? 야, 아홉 명 죽,
아홉 명이라는 건
아, 그러니까.
아홉 명 죽고 한 명 중상,
진짜,
그것도 서울 시내에서,
그다음에 어, 세 명이 중기
어, 그런 일이, 와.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중경상. 말도 안 되는 사고야.
말도 안 되는 거야, 진짜는.
아홉 명이 식사한 거야. 아홉 명이 그 자리에서.
와.
어, 왜 그랬어, 너?
아니 아니.
끔찍해, 진짜. 와.
<laughs>
나는 차라리 차를 박든가 가로수를 박든가 하지.
아니, 근데 제가 이, 응.
아, 이거 미친
이,
근데 가,
거야.
이해가 안 돼.
가로수를 막아도 될 텐데 희한하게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요.
이거 정말 미친 거야.
이 밤에, 늦은 밤에,
뭘까, 그 이유가.
사람을 향해서 돌진한다는 건 그거는
비 오는 밤에 이 방송을
어.
그거는 자기도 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더 코미디가 뭐냐면,
텐데 운전하는 사람이라.
자, 건강들 하시고요.
옆에 부인이 타고 있었는데, 와이프는 집에 와서 사람이 죽은 걸 알았다는 거야.
사람 조심,
말이 안 되잖아.
아, 그게 뭔 개소리야.
차 조심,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보고 사람이 죽었다는 걸 알았다는 거야.
그러면 그런 급발진이 아니란 얘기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열두 분의 여러분들, 자, 그러면
급발진이면 와이프도 알지. 오이 이렇게 어이구 이 차 왜 이래 이렇게 나오지.
아니, 그랬는데,
저 안녕히 계세요.
같은 차에 있는데
어,
고맙습니다.
무슨 그걸 몰라.
그랬는데, 사람이 죽을 정도 아니었다고 생각했다는 거야.
예, 한번 켜봤습니다. 예.
무슨 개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그 이- 이해가 안 돼. 아무 여러 가지가.
아홉 명이 이게 뭐, 그냥 뭐 과실치사라도 이 사람은 무조건 구속이고.